음, 내시경.
내시경을 여기서부터 저기 몇 군데 봅시다.
아, 네네.
아마 여기서부터 늘 거고요. 주로 여기서 스프링 작업을 하셨다니까.
네. 아, 네.
중간에 집수정이 하나 있고 또 돌아가요. 디귿자로 돌아나가는 거죠.
음,
위에서 사용하려면 이 집으로 역류가 일어나고.
그렇군요.
저희가 그래서
갈게요. 아, 이미 여기 <laughs>
기름이 이미 많이 채웠네.
네.
보시면 아, 상당량이 좁아져 있네요.
음, 예, 예.
지나갈 수 있겠?
아이고,
아이구야.
아, 못 지나갈 것 같은데요.
<clears throat> 그러니까 요게 요만큼 뚫은 거예요.
<laughs>
스프링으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예, 예. 어, 안 내려갈 만하네요.
네.
예.
스프링 뚫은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기간이?
스프링이요? 뭐, 한, 한 달 좀 넘었어요, 지금.
아, 한 달 좀 넘으셨어요?
예.
아, 보통 뚫으시면은 주기가 어떻게 되세요?
그러니까 그 주기가, 예. 일 년에 한 두 번씩 막히다가, 뭐, 삼 개월에 한 번씩 분기별로 막히다가, 최근에는 뚫은 지 한 달 좀 넘었는데 상태가 안 좋아져서, 예, 물 살살 좀 쓰라고 해가지고 지금, 지금 조, 조심히 쓰고 있어요.
아, 지금 이 상태인 거군. 음. 아,
파이프 가져와서 여기서 한번 봐야 될까요? 이거
한번 볼게요. 출석으로 갈게요. 잠기네, 여기는. 여기는 구배가 많이 안 좋네요. 한 십칠 미터까지는 뭐 아까처럼 앞이 막혀있는 정도는 아니고요.
아, 그,
하지만 단지 저기 지금 계신 곳, 계신 곳부터 저기 지금 돌아가는 데까지는 다 물에 잠겨있어요.
예, 예. 예.
백 퍼센트.
아, 구배가 안 좋네요?
완전히 안 좋은 거죠.
아,
이쪽으로 할게요.
이쪽으로, 네.
하나, 둘, 셋.
<laughs>
예, 이렇게.
네, 말씀하시죠.
지금 가장 큰 문제는 이제 이 집으로 베란다로 역류를 일으키는 상황이에요.
네.
요 소재 구멍과 연결이 돼 있어요.
네, 예.
다행히 여기서 나가서 건물 옆으로 돌아서 중간 집수정을 만나고, 그 다음에 중간 집수정 한참 돌아서 저 앞에 있는 최종 집수정으로 디귿자로 돌아 나가요.
네. 아, 예.
그런데 문제의 구간은 주로 여기예요.
네. 예.
여기가 기름이 가득 차 있어요.
네네.
그래서 이쪽은 밀어내는 방식으로 일단 다 봉쇄를 할 거고요. 이제, 이제 기름이 다 일로 유입이 되면 물을 틀고 배수한 다음에 여기 쌓일 거 아니에요.
네.
여기 집수정까지 빼내고, 그 다음에 문제는 저기 집수정에서 또 뒤에 돌아가는 역기역자 형태 구간이 또 가라앉아 있어요.
네네. 네네.
최종 집수정에서 싹 긁어내면 마무리가 되죠.
무슨 말씀인지 알겠습니다. 그럼 여기서 카트로로 해, 먼저 해봐야 되나요? 이쪽에서?
팔삼 파트로로 밀으면 좋을 거예요.
여기서요? 알겠습니다. 이쪽 라인은 준비됐습니다.
뒤로 좀만 빼줘요. 뒤로, 뒤로. 보시겠어요? 어머님 이거 좀 보시겠어요? 네네. 네.
네, 예. 개통됐대요?
보시면 엄청나게 나오겠죠.
아이고.
처음부터 다시 시작할까요, 그러면?
네네네.
확인하셔도 됩니다, 지금.
네.
배관이 나온 거예요?
네, 단단하게. 보면은 저렇게 단단해.
맞아.
밟으면 깨지긴 하지 이게.
들어갈게요.
예,
여기가 연결되는 곳이고요.
음흠.
예, 예.
아까 이제 저 한 사 미터 앞에 가면 거기에 꽉 막혀 있었잖아요.
예, 맞아요. 예.
예, 기울기가 안 좋아서 물에 잠기는 구간이에요.
아, 여기도 물이 보이네요.
아, 보이시죠?
어, 여기 남아있네요. 네네.
기름 남아있는 거 보이시죠?
네, 한번 밀어볼래요? 네.
아, 저것 때문에 그런가? 여기 거의 진짜로 거의
거기가 기울기가
어, 여기 보세요.
좀 더 해야 돼요.
바닥을.
기름이 저렇게 아직도 막고 있어요. 고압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상단에 저렇게 많이 남아있어요.
예, 예.
더 작업을 해야 됩니다. Flex로?
Flex 한번 가시죠.
오케이.
보면서.
유튜브로만 보던 거를 라이브로 하니까 <laughs> 느낌이 새롭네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이렇게 봐주시고.
예.
네, 여기서부터 할게요.
여기서부터 넓힙니다. 너무 단단해. 넓히면서 들어가야 돼.
네.
고압의 힘이 어마어마한데도 한 번에 다 안 부서지잖아요.
그러니까요. 괜찮을 것 같아요.
어, 고생하시겠어요.
예.
아이고, 좀 소음이 생겨서 죄송합니다.
아니, 아니에요. 아이고, 얼마나 답답하시겠어요.
저렇게 막고 있으니.
감사합니다. <laughs>
헛소리 하지 마, 임마.
너무 좋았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뚫혀주는데도 저렇게 막고 있으니 스프링은 그냥 지나갔다가 나오는 거예요.
네.
아이고.
어렵구만.
야, 이게 어떻게 안 넘어가지?
다 부셔져 이제.
어, 야.
오케이.
어.
오, <laughs>
되게 한 칸씩 전진하는 느낌이네요.
좋아, 좋아. 누가 이기나요? 아니, 수면은 뭐야 이제.
네, 가시죠.
아직도 기름이. 아, 길다. 길어, 길어.
아,
와, 여기 끝에까지. <laughs> 거기서부터 다시 떨어야 돼.
지금도 기름이 있고요.
어, 거기도 기름이 있어. 거기서, 어, 여기까지, 여기서부터는 기울기가 좋은 건데,
여기서. 여기는 기울기가 좋은 거예요. 이렇게 따니까.
제가 늘 얘기하는 시냇물처럼 <laughs> 흘러가야 되는데, 뒤에는 댐처럼 그냥 막혀져 있는 거예요.
<laughs> 예.
그러니까 이 뒤쪽으로 기름이 쭉 몇 미터가 쌓인 거죠. 여기서부터 떨어야 돼. 어.
여기서부터네.
와, 고압으로 거꾸로 빼내면 참 좋은데 구조가 그렇게 안 돼가지고.
맞아요. Flex가 들어갈 수 있겠다, 사람이.
여기서 아니, 이거 뭐야, 벽이, 벽이 기름 덩어리야.
이렇게 지나가. 아, 여기까지 왔구나. 밀어, 어, 밀어내면 오히려 좋죠.
그렇죠.
저기 채에 걸러지니까. 오케이. 아마 저 채에 걸려졌을 것 같고요. 뒤에 볼게요.
네.
아주 좋은데요?
아주 좋아요.
네. 고압으로 이제 긁어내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수위도 낮아졌네요.
수위도 한참 낮아졌어요, 지금.
네.
여기가 잠기네요.
네.
여기가 물이 고이기 시작한 이렇게.
여기가 시작 지점입니다. 다 뚫었나요?
지금 보면은 바로 수면이 올라가죠, 계속.
어휴, 완전히 그냥 훅 가라앉았네.
네, 됐고, 네.
다 뚫었네요. 오케이.
네. 지금 여기까지 완벽하게 깨끗해서요.
맞아요.
여기 카트로로 저 끝까지 내기 밀면 참 깨끗해질 것 같습니다.
한번. 아, 그럼 되겠네요.
예.
네.
네, 여기 있네요. 우리가 네, 그렇게 한 번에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완전히 해결됐죠.
네.
이제 남아있는 관건은 이 배관 디귿자 전체에 있는 거를 끝에서부터 싹 끌어서 빼낼 거예요.
예, 예.
여기 안 고이시려면
오케이, 오케이. 네. 자,
그러네, 소리 나네요. 아, 금방
여기 나네.
저거네요.
나오네.
네. 됐습니다.
어우. 네, 와서 나오는 거 보실래요?
이거 한번 보실래요?
음. 예, 고여있던 것들도 전부 다 이렇게 긁어내고 있습니다.
예, 예.
출수구에도 기름이 많이 쌓여 있었네요.
역구배라 물이 차는 겁니다.
아, 저쪽에도 가라앉아 있으니까
지금 구조가 상당히 안 좋은 것 같아요.
뭐 끼는 거죠, 지금.
예. 아, 됐다.
어. 네, 이제 여기서 내시경 보겠습니다. 같이 오시죠.
많이 꺾였어요.
한 단 올라가네요.
하나
아, 올라가서.
그래서 안 된 거네.
올라가고 또 꺾고.
그러네.
배가 아주 깨끗하죠.
아, 여기도 한번 언덕이 졌구나.
예.
배관이 중간중간 울퉁불퉁한 데가 있네, 이런 식으로.
네, 이렇게 울퉁불퉁한 데가 있네.
네, 눌림. 여기도, 어우, 여기도 한 단, 한 단 올라왔네. 이렇게.
여기는 길기가 안 좋아지고요.
참. 그래도 수면은 보이네.
흙도 많이 빼냈어요.
네.
맞아요.
또 해봐. 여기서 못 꺾는구나. 예.
그러면 이제 반대편에서 한번 넣어 주실래요?
그렇죠. 저 내시경을, 내시경을 여기까지.
네네. 네, 반대편에서.
어, 음, 음, 그렇지.
네, 또 해볼게요. 음, 그래서 상태 괜찮으면 네.
만약에 그쪽 부분 상태가 안 좋으면 다시 반대편으로 끌고 가기도 하고.
그렇죠. 아니면 flex로 해도 한 다음에 내가 여기서 빼내, 빼내오고요. 이쪽 라인은 지금 완벽하게 됐거든요.
네네.
다녀오세요.
네, 갈게요.
네.
반대로 한 오 미터 이상까지만 역으로 해주면 돼요. 한번 해야 될 것 같아요.
조심하세요.
여기서 고압 한번 할게요.
그래서 목표를 여기서 아예 뚫고 거기까지 나가는 걸로 해보죠.
좋아요. 가시죠. 네.
늦으셨어요? 안 늦었는데?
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멈춰, 멈춰, 멈춰. 저쪽 가서 나오는 거 한번 확인해봐.
네. 줄기가 진짜 안 좋긴 하네.
음. 여기서 뚝 떨어지니까.
아, 물 나오네요, 이제. 허.
와.
이렇게까지 많을 줄은 몰랐는데.
엄청 나옵니다.
아, 엄청 나오는구나. 네, 지금 엄청 나옵니다.
아, 이거 누가 있지, 그러면?
<laughs>
이쪽도 흐름이 좋아졌어요.
네, 여기는 지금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아마 막혀있던 기름, 큰 기름 슬러지가 나온 거 보니까 그게 나와서 지금 그 물 흐름이 좋아진 것 같아요.
네, 여기 중간 집수 정도 완전히 다 내려갔습니다.
아까는 물이 고였다가 조금씩 나오고 고였다가 나오고 했는데 지금은 계속 나오고 있죠.
네. 음, 네, 예. 아,
아마 이 기름 슬러지 이런 큰 애들이 거기에 고여 있다가 하나씩 하나씩 빠지면서 흐름이 좋아진 것 같아요.
아, 얘 때문에 그런 거예요? 아, 예, 예.
예, 맑은 물 나오면 네 시간 한번 볼 거 싶어요. 여기서 이쪽에서.
아, 네, 그러면 지금 봐도 될 것 같아요. 여기 되게 맑은 물만 나와요.
또 오세요.
아, 생각보다 많이 막혀있네요.
<laughs> 아이고, 고생하셨습니다.
아니, 아니에요. 자, 한번 보시죠.
네.
좋아요.
좋아요.
끝. 아주 좋아요. 좀 잠기는 구간. 다시 기울기 좋아지고요.
네.
좋습니다.
한번
밀고
여기서 이제
껐고요.
첫 번째 걷고 여기 다 갔다.
껐고요.
하나 됐어요.
오케이.
일 호 라인 쪽을 너무 많이 돌렸어요.
음,
하지만 그 중간에 있었던 이물질들 지금 다 제거가 돼서 나왔고요.
음, 네.
아까 맑은 물 나온 거 확인이 됐고요.
예, 예, 예.
오늘은 다행히 여기 있는 기름도 다 밀어내고 저기 있는 기름도 밀어냈는데, 중요한 건 이제 오늘 다 저, 제대로 떨었기 때문에 오늘부터 얼마나 쓰시는지 계산해 보시면 될 거예요.
네. 네, 예.
잘 됐습니다.
아유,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예. 아유, 고생하셨습니다.
아유, 같이 이렇게 고생하셔 주셔서 감사해요.
<laughs> 아, 예.
아유, 옆에서 봐주시니까 저희가 궁금한 거 있으면 물어보고 일을 잘 할 수 있는 거거든요.
예. 아, 예.
집의 구조도 여쭤봐야 되고 해서 진짜 불편이 크셨을 텐데 오늘 완벽하게 해결돼서 다행입니다.
예, 예. 아, 그러니까요. 어우, 속이 시원하네. 아유.
그래도 저희 믿고 기다려 주셔가지고.
<laughs>